어, 근데 이걸 떠나서 밤이는 섹시단이 맞아요.
어?
밤이는 섹시한 게 맞다.
어? 이건 좀 기분 좋을지도?
어. 밤이는 평소 스타일도 사실 귀엽보다는 섹시야.
어? 이건 좀 기분 좋을지도?
귀여움보다는 섹시야.
야래 야래 쇼가 나이다.
진짜야. 야, 나는, 난 진짜 지지해. 그, 뭐야.
<laughs>
섹시 찬이단이랑 섹시 밤이단.
이거지.
지지합니다.
하.
음.
오. 저예요, 여러분들.
아니 코코아 마시게 생긴 애가 어딜 봐서요.
에? 큐티?
아니요.
큐티보다는
민결희가 인정한 송밤 섹시.
섹시 쪽이죠.
저예요.
아니, 둘 다 목소리가 섹시 쪽인데.
섹시밤이 지지야 지지 물결표 더러워 물결표 그거 아니야.
우.
맞잖아.
우. 아.
그게 맞다니까?
아. <laughs>
논란의 망고랑 원피스.
나 섹시해야 하는 사람인가 봐. <laughs> 아니, 너네가 그렇게 진짜 모르겠다는 것이 듯이 구니까 더, 더 그렇잖아! 이 사람들아! <laughs> 아니, 찬냄 섹시함네. 아니, 비찬의 섹시함을 몰라, 너네? 와, 씨. 아니, 찬냄 되게 자기가 원하는 그, 은근히 딱 그, 이렇게 자신의 그 확고한 이 신념과 이 시선을 가지고 분야에 대해 막 이렇게 설명하실 때랑 노래하실 때랑 다 되게 섹시한데. 와, 이걸 마달못들. <laughs> 아, 마달못들.
씹덕 모먼트?
<laughs> 아, 진짜.